백두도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백두별 여러분. 오늘은 2025년 10월 토끼띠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번 달 여러분에게 귀인이 되어줄 띠가 누구인지, 그리고 언제 어떻게 만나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10월은 토끼띠에게 있어 관계의 흐름이 크게 바뀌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세 가지 중요한 전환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10일 전후로 찾아오는 새로운 인연의 시작. 두 번째는 21일 전후한 기존 관계의 재정비. 세 번째는 월말에 다가올 결정적 도움의 순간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전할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매달 여러분의 운세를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토끼띠 여러분의 2025년 10월을 관통하는 세 가지 키워드가 있습니다. 첫째는 연결입니다. 그동안 멀어졌던 사람들과 다시 이어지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둘째는 조력입니다. 누군가의 도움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찾아옵니다. 셋째는 선택입니다. 여러 기회 중에서 진짜 귀인을 알아보는 눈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렇다면 이번 10월 토끼띠에게 귀인이 되어줄 띠는 과연 누구일까요? 가장 먼저 양띠를 주목해야 합니다. 양띠는 토끼띠와 천생적으로 궁합이 잘 맞는 관계입니다. 특히 올해 10월에는 양띠의 도움이 재물운과 직결되는 흐름이 강합니다. 양띠 친구나 동료 또는 거래처 관계자가 있다면 이번 달 초순, 정확히는 10월 5일에서 12일 사이에 적극적으로 만남을 가져보세요. 이 시기에 나누는 대화 속에서 새로운 수입원에 대한 힌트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지난달 상담했던 한 토끼띠 분이 계셨습니다. 50대 중반 여성분이었는데요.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양띠 친구와 우연히 동창회에서 재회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나눈 이야기가 계기가 되어 작은 공동사업을 시작하게 되었고, 석 달 만에 안정적인 부수입을 만들어냈습니다. 양띠는 토끼띠의 조심스러운 성격을 잘 이해하면서도 적절히 밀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양띠와의 만남에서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너무 급하게 결정하려 하지 마세요.
양띠가 제안하는 내용이 좋아 보여도 최소 일주일은 생각할 시간을 가지세요. 토끼띠는 원래 신중한 성격인데 양띠의 적극성에 휩쓸려 평소와 다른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10월 중순 이후, 특히 15일에서 18일 사이에 다시 한번 만나 구체적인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귀인은 개띠입니다. 개띠는 토끼띠에게 있어 신뢰와 안정을 가져다주는 존재입니다. 특히 이번 10월에는 개띠가 감정적인 지원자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요즘 마음이 복잡하거나 결정하기 어려운 일이 있다면 개띠 친구나 가족에게 조언을 구해보세요. 개띠는 토끼띠의 마음을 잘 읽어주고 현실적인 조언을 해줍니다. 개띠와의 관계에서 중요한 시점은 10월 20일 전후입니다. 이 시기에 개띠와 깊은 대화를 나누면 그동안 혼자 고민하던 문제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특히 건강이나 가족 문제에 관해서는 개띠의 조언이 큰 도움이 됩니다. 개띠는 실용적이고 책임감이 강해서 토끼띠가 놓치기 쉬운 세부 사항까지 챙겨줍니다. 한 가지 실전 조언을 드리자면 개띠와 만날 때는 오전 시간이 좋습니다. 특히 오전 9시에서 11시 사이가 이상적입니다. 이 시간대에 차분하게 이야기를 나누면 서로의 진심이 더 잘 전달됩니다. 카페보다는 조용한 공원이나 한적한 식당이 좋습니다. 개띠는 시끄러운 환경보다 편안한 분위기에서 더 진솔한 대화를 나눕니다. 세 번째 귀인은 돼지띠입니다. 돼지띠는 토끼띠에게 예상치 못한 기회를 가져다주는 존재입니다. 이번 10월 하순, 특히 25일 이후부터 월말까지 돼지띠와의 만남이 중요합니다. 돼지띠는 인맥이 넓고 정보력이 좋아서 토끼띠가 필요로 하는 연결고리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돼지띠와의 관계에서 주목할 점은 식사 자리입니다. 돼지띠는 먹는 것을 좋아하고 식사 자리에서 많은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번 달 말에 돼지띠 지인이 있다면 함께 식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자리에서 우연히 소개받는 사람이 또 다른 귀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토끼띠 분들이 돼지띠를 통해 인맥을 확장하고 새로운 기회를 얻습니다. 3분 후에는 이 세 띠와 구체적으로 어떻게 관계를 맺어야 하는지 실전 노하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귀인이 되는 띠라고 해서 무조건 모든 관계가 좋은 것은 아닙니다. 같은 띠라도 개인의 성향과 상황에 따라 다르게 작용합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띠보다 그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만들어가느냐입니다.
양띠와의 관계를 발전시키려면 토끼띠가 먼저 적극성을 보여야 합니다. 평소보다 조금 더 자주 연락하고 안부를 물어보세요. 양띠는 관심을 표현하는 것을 좋아하고 그에 보답하려는 마음이 큽니다. 10월 초에 간단한 선물이나 간식을 전하는 것도 좋습니다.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계절 과일이나 차 한 상자면 충분합니다. 개띠와의 관계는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한두 번의 만남보다 정기적으로 연락을 주고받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짧은 전화나 메시지로 안부를 전하세요. 개띠는 성실함과 일관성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갑자기 연락했다가 오랫동안 소식이 없으면 신뢰가 떨어집니다. 돼지띠와의 관계는 즐거움을 공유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맛있는 음식, 재미있는 모임, 유익한 정보 등을 함께 나누세요. 돼지띠는 긍정적이고 활동적인 사람을 좋아합니다. 토끼띠가 조금 더 밝은 에너지를 내보이면 돼지띠도 더 많은 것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이번 10월에 주의해야 할 관계도 있습니다. 뱀띠와 닭띠와의 관계는 이번 달에는 조금 조심스럽게 접근하세요. 나쁜 관계는 아니지만 10월의 에너지 흐름상 오해가 생기기 쉬운 시기입니다. 특히 금전거래나 중요한 약속은 다음 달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이제 구체적인 행동 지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0월 첫째 주에는 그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양띠 지인들의 목록을 만들어 보세요. 최소 3명 이상 떠올려 보시고 그중 한 명에게는 반드시 연락하세요. 간단한 안부 인사로 시작해서 가벼운 만남을 제안해 보세요. 둘째 주에는 개띠 친구나 가족과 시간을 보내세요. 이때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는 데 집중하세요. 토끼띠는 원래 경청을 잘하는 편이지만 이번에는 더 적극적으로 질문하고 관심을 표현하세요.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여러분의 고민도 털어놓을 기회가 생깁니다. 셋째 주는 준비의 시간입니다. 돼지띠와의 만남을 준비하면서 여러분이 최근에 관심 있는 분야나 필요한 정보가 무엇인지 정리해보세요. 돼지띠는 정보 교환을 즐기기 때문에 여러분이 구체적으로 원하는 것을 알려주면 도움을 줄 방법을 찾아줍니다.
넷째 주부터 월말까지는 만남의 결실을 맺는 시기입니다. 앞서 만난 사람들과의 관계를 다음 단계로 발전시킬 방법을 고민하세요. 일회성 만남으로 끝내지 말고 지속 가능한 관계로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점에서 여러분께 질문을 드립니다. 이번 10월에 나에게 귀인이 되는 띠와 관련해서 가장 중시할 것은 무엇인가요? 첫째, 새로운 인연 만들기. 둘째, 기존 관계 강화하기. 셋째, 실질적 도움받기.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재물운과 관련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양띠를 통한 재물의 기회는 10월 중순 이후에 구체화됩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토끼띠는 원래 안정을 추구하는 성향이 강한데 이번 달에는 그 신중함이 오히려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양띠가 제안하는 내용을 꼼꼼히 살펴보고 의문점은 반드시 확인하세요. 건강운에서는 개띠의 조언이 중요합니다. 특히 40대 이상 토끼띠 분들은 이번 달에 건강검진이나 병원 방문을 고려해보세요. 개띠 친구 중에 의료 관련 종사자가 있다면 더 좋습니다. 그들의 조언이 예방 차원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10월은 환절기라 면역력 관리가 중요한데 규칙적인 생활과 충분한 수면이 필수입니다. 관계운에서는 돼지띠를 통해 확장되는 인맥이 장기적으로 여러분께 도움이 됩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이득이 없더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세요. 살아보니 알게 되는 것이지만 우리 나이에는 인연이 재산입니다. 지금 만나는 사람이 몇 년 후에 귀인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직 공개하지 않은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10월 마지막 주말. 정확히는 26일이나 27일에 예상치 못한 연락이나 제안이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것이 양띠, 개띠, 돼지띠 중 한 명에게서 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주말이라고 해서 방심하지 말고 연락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토끼띠 여러분이 이번 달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 목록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매주 최소 한 명의 양띠, 개띠, 돼지띠 지인과 연락하기. 둘째, 10월 15일 전후로 중요한 대화나 만남 잡기. 셋째, 월말까지 3번 이상의 의미 있는 만남 가지기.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이번 달 관계운이 크게 달라집니다.
식습관 관련해서도 조언 하나 드리면 양띠나 돼지띠와 식사할 때는 가급적 한식을 선택하세요. 특히 따뜻한 국물 요리가 좋습니다. 10월은 날씨가 쌀쌀해지는 시기라 따뜻한 음식이 몸에도 좋고 대화 분위기도 편안하게 만듭니다. 개띠와는 차분한 분위기의 카페나 베이커리도 좋습니다. 대화법도 중요합니다. 양띠와 이야기할 때는 미래지향적인 주제가 좋습니다. 계획, 목표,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하세요. 개띠와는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주제가 효과적입니다. 실제 경험담이나 조언을 구하는 방식으로 접근하세요. 돼지띠와는 가벼우면서도 유익한 정보를 주고받는 대화가 좋습니다. 경험상 말씀드리면 귀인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이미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다만 그들의 가치를 제대로 알아보지 못했을 뿐입니다. 이번 10월은 그 사람들을 다시 돌아보고 관계를 새롭게 만들어가는 시간으로 삼으세요. 한 가지 더 기억할 점은 귀인이 되어줄 사람에게도 여러분이 귀인이 되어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방적으로 도움만 받으려 하지 말고 여러분도 상대방에게 힘이 되어주세요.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진심 어린 관심과 배려면 충분합니다. 그럼 이제 핵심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2025년 10월 토끼띠에게 귀인이 되는 띠는 양띠, 개띠, 돼지띠입니다. 둘째, 각 띠와의 만남 시점이 중요한데 양띠는 월 초중순, 개띠는 20일 전후, 돼지띠는 월말이 핵심입니다. 셋째, 단순히 만나는 것을 넘어 관계를 지속하고 발전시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 시기만 잘 지나면 11월부터는 더 안정적인 흐름이 찾아옵니다. 10월의 노력이 씨앗이 되어 연말까지 좋은 결실로 이어질 것입니다. 조금만 더 힘내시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정성을 쏟아보세요. 다음 영상은 토끼띠의 2025년 11월 재물운과 투자 타이밍에 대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10월이 귀한 인연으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